안녕하세요, 플랩입니다. 다이글로벌 카페에서 프리미엄 점프 스타터라는 제품을 내놨어요. DIY할 수 있게끔 쉽게 조립할 수 있다고 하고요. 열어보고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리미엄 패키지인데도 불구하고 내용물이 간단해요. 내용물은 요 세 가지가 다예요. 케이스, capacitor, 집게. 내용물이 간단하다는 건 조립할 것도 얼마 없다는 거죠. 우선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케이스에 나사를 풀러서 capacitor를 안에다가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보시면 내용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뒤쪽 보시면 이렇게 여기 플러스 연결, 이쪽에 마이너스 연결 두 개만 연결하시면 끝입니다. 우선 앞판은 다 닦고 이번에는 요 옆판 열어보겠습니다. 옆판까지 다 열었으니까 capacitor를 몸체 안에 넣을 겁니다. 넣기 전에 바닥에 잘 붙어 있도록 무슨 장치를 해야 되는데 실리콘 같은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동그란 양면 테이프가 두 개가 있어서 요 두 개를 이용해서 바닥에 붙여 볼 겁니다. 자, 안에 장착은 됐는데 조금 흔들리네요. 얘는 나중에 다시 실리콘을 쏘든지 해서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우선 조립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앞쪽에 연결을 해볼 건데 보시면 플러스 선, 마이너스 선 있죠. 이 부분이 플러스, 여기가 마이너스, 플러스, 마이너스 이렇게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. 플러스부터 조립을 해볼게요. 플러스는 조립이 다 됐습니다. 이제 마이너스 조립할 거예요. 살짝 조립을 하신 후에 배선 위치 확인하시고 다시 세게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. 풀리지 않게 단단히 고정 후에 앞판까지 체결하시면 끝입니다. 앞판 체결해 볼게요. 자, 조립이 다 됐습니다. 점프 스타터라는 거고요. 여러분들 자동차 12V죠. 12V 자동차 방전됐을 때 연결해서 점프 작업할 수 있는 점프 스타터입니다. 아주 간단하게 조립이 되고요. 이곳에 플러스 마이너스 집게발을 집게발 연결하신 후에 배터리에 꽂으시고 점프를 하시면 됩니다. 걱정하실 게 없는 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거꾸로 연결이 돼도 여기 빨간색 이 부분에서 부저가 울려요. 삐 소리하고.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바꿔 끼시고 다시 선 연결하시면 됩니다. 이 상황에서 전원 한번 켜볼게요. 아직 배터리가 충전이 안 돼서 지금 배터리를 충전해 보겠습니다. 지금 충전기 연결해서 충전하고 있고요. 파워 뱅크랑 마찬가지로 ON을 해둔 상태에서 충전을 해야 됩니다. 지금 충전이 다 됐고요. 충전이 다 되면 초록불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16.78 뭐 이렇게 나올 거예요. 출고될 때 배터리 충전량에 따라서 시간이 좀 차이가 나는데 저는 한 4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충전기 빼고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. 어저께까지 꽂았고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. 지금 16.7V 제대로 나오고 있고요. 방전된 차에 꽂아서 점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비상용으로 쓰실 PD 포트, USB 포트 있습니다. 비상용으로 쓰셔야 돼요. 충전용으로 쓰시기에는 좀 어려우실 거예요. 점프 스타터는 12V 모든 차량에 충전을 해줄 수 있어요. 방전된 차량을 점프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날이 추울 때 차들이 방전이 많이 되잖아요. 하나쯤은 갖고 있으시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캠핑장 운영하시는 분들, 영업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, 레카 하시는 분이나 보험 출동하시는 분들 저렴한 가격에 좋은 제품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차박이나 차크닉 다니시는 분들도 예비용으로 챙겨 놓으시면 혹시나 방전됐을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차 많은 가정들, 뭐 2대, 3대 있으신 분들 많죠. 그분들 뭐 혹시 차 방전되면 들고 나가서 바로 충전해서 차량 사용하실 수 있게끔 쓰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다이글로벌 카페에서 판매되고 있는 프리미엄 점프스타트 조립 영상이었습니다. 이제 방전된 차를 찾아서 밖에 나가서 충전하는 영상은 다음번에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플랩이었습니다.